벌인 일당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전세사기 일당 가운데는 은행에서 전세자금 대출을 담당하는 현직 은행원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경찰이 수도권에서 3년 동안 전세사기를 벌인 일당을 붙잡았습니다. 이들은 2019년부터 임차인의 전세보증금으로 빌라 대금을 치르는 무자본 캡투자 방식으로 수도권 일대 빌라 71채를 사들였습니다. 이를 위해 분양 대행업자와 공인중개사 등과 공모의 피해자 71명으로부터 160억 원이 넘는 돈을 가로챈 혐의를 받습니다. 범행을 기획한 40대 남성은 대형 은행에서 전세자금 대출을 담당하는 은행원으로 부동산 시세와 거래 관행을 잘 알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은행원은 평소 알고 지내던 50대 남성 부동산 컨설턴트에게 갭투자 대상을 물색하게 했고, 이렇게 찾은 뇌물은 또 다른 40대 남성의 명의를 빌려 사들였습니다. 이들은 분양 대행업자와 협의한 뒤 매매와 전세 계약을 동시에 진행하며 매 거래마다 최대 850만 원의 수수료를 챙기기도 했습니다. 또 피해 임차인을 구해온 공인중개사들은 법정 중개 수수료의 20배에 달하는 최대 2,500만 원가량의 수수료를 받았습니다. 경찰은 범행을 기획한 40대 남성 등 피의자 3명을 오늘 구속 상태로 검찰에 넘겼습니다. 또 범행에 가담한 분양 대행업자 21명과 공인중개사 46명을 불구속 송치하고 추가 피해자 유무 등을 파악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잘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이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지난 1월, 2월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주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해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각종 뉴스 영상에서 이런 썸네일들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사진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3월 초 신풍제약 한 종목을 추천해드렸습니다. 제가 3월 초 신풍제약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2배 급등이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꼭 해보셨으면 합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010-5638-2209번으로 지난번처럼 구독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010-5638-2209번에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여러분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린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 한번